2023년 10월 26일 국제법무팀 IBT LEX입니다. 미국 진출을 위한 E2 주재원 비자 신청을 많이 하는데 E2는 이제 E2 비자를 많이 찾으시는 의뢰인분들이 착각하시는 경우들, 그 경우가 이제 E2가 investor 비자, 그러니까 E2 사업이나 E2 투자자 비자가 있는 반면에 회사에서 자회사나 계열사로 파견을 보내는 E2 employee 비자, E2 주재원 비자라고 하는 이런 카테고리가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E2는 E2 investor 비자, E2 employee 비자 이렇게 두 가지 카테고리가 있다라는 거. 그런데 같은 E2라는 용어를 쓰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E2에 대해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E2 주재원 비자는 마치 L 비자, L1A, L1B 같은 이제 주재원 비자랑 많이 다르지가 않습니다. 요건은 조금씩 다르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제 주재원 파견에 대한 개념으로서 대기업이나 중소기업에서도 많이 이제 애용을 하는 그런 비자 카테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E2 주재원 비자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면 미국 이민법에 따르면 E2 비자 신청할 때 파견될 주재원은 반드시 현재 미국과 E2 비자 협정이 체결된 대한민국 국적자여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파견될 주재원이 근무할 미국 회사는 또한 이제 한국 본사 또는 한국 국적을 가진 자가 최소한 50% 이상, 51%, 52% 뭐 이런 식으로 50% 이상 소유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controlling interest라고 해서 회사가 한국의 국적자 또는 한국 국적의 회사가 직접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러한 회사여야지 한국과 이제 비자 협정이 되어 있는 미국에서 E2 비자를 승인을 해준다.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E2 비자 협정이 체결 안 된 국가는 이런 진행이 안 되겠죠. 그래서 E2 비자 협정이 체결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있다라는 거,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이제 미국 지사로 주재원을 파견하기 위해서 E2 비자 신청할 때 한국 회사의 미국 투자가 실질적으로 어떤 이제 상당한 그런 내용들, real and active예요. 실질적이고 활발한 그러한 이제 운영이 되어야 되고 또한 이제 미국 회사의 수익성도 증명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점, 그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E2 비자 신청할 때 뭐 미국 대사관이나 아니면 미국 이민국, 뭐 미국 국무부 등등에서 이제 주재원 비자, E2 주재원 비자 이제 저희가 서류를 제출하면 비자 심사를 하게 되는데 그때 심사 기준 및 서류 관련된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한 대여섯 가지 이제 주요한 부분들을 좀 뽑아봤는데요. 이제 첫 번째는 qualifying relationship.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국 회사가 미국 회사를 50% 이상 소유하고 있거나 아니면 한국 국적자가 미국 회사를 50% 이상 소유하고 있어서 그러한 미국 회사가 이런 E2 비자에 대한 스폰서 또는 E2 비자에 대한 어떤 지원을 해준다라는 어떤 관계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당연히 이제 서류로 증명을 해야 되고, 서류를 증명을 한다고 되나요? 처음부터 기획을 잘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한국 회사가 미국 회사와 어떤 관계도가 되어야 되는지를 처음부터 기획을 하고 비자를 위해서 법인 설립도 애초에 이제 변호사를 통해 하나하나 한 단계씩 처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substantial investment라고 해서 상당한 양의 투자, 충분한 자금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는지 안 이루어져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이제 내용입니다. 미국으로 송금된 자금이 미국 회사 운영에 사용되어야 투자금으로 인정이 되는데, 단순히 이제 미국 회사 계좌에다가 투자금을 이제 송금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투자의 위험성을 전제로 투자금이 미국 회사에서 완전히 이제 사용되었다. 뭐 완전이라는 표현이 좀 어색할 수는 있는데 어쨌든 substantial하게 뭐 상당한 양이 사용되었다. 그래서 뭐 저희 의뢰인 중에는 30%만 이제 소진을 했다라고 증빙을 해서 일단은 신청해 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거의 뭐 50% 이상 또는 80% 이상 이제 투자금을 소진을 하면서 아, 빨리 E2 비자를 받아서 파견을 나간 다음에 매출을 올려야 됩니다. 수익을 올려야 됩니다. 라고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기획에 따라서 이게 변호사가 의뢰인하고 상담하면서 추진해야 될 내용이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source of fund입니다. 이제 자금 출처예요. 자금 출처. 적법하고 투명하고 불법적이지 않고 뭐 그러한 이제 내용들로 구성이 된 자금이 한국에서 적법하게 마련돼서 미국으로 송금이 되어야 된다. 그런 부분들, 이제 세 가지 부분들을 이제 화면에 나와 있는 대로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 자, 그럼 그 밖에 actual business, real and active죠. 실질적이고 활발한 사업체가 운영이 된다. 아니, E2 비자도 안 받고 어떻게 활발하게 운영을 해요? 아, 당연히 그럴 수 있죠. 그렇지만 법인을 설립을 하고 또는 이제 사업체를 어느 정도 준비를 해서 실질적으로 활발히 운영되고 있거나 아니면 운영될 것임을 이제 주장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세금 신고 서류, 은행거래 내역, 직원 고용 자료 같은 것들이 잘 첨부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more than marginal, enterprise is not 뭐 enterprise is more than marginal 이런 뜻은 뭐냐면 marginal이라는 뜻이 이제 어떤 수익성의 마지노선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세금 신고를 할 때 뭐 어떤 그 적자가 나지 않는 0보다는 좀 많은 여러 가지 이제 직원들 월급 주고 사장님도 월급 받고 뭐 모든 것들을 다 이제 지출 처리를 했는데도 어떤 수익이 조금 남는 구조. 그게 이제 more than marginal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수익성에 대한 심사가 굉장히 중요한 기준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미국 현지 고용이 많은 경우에 뭐 수익성 부분에서 긍정적인 요인이 작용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제 미국 회사에서 수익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이제 카테고리, 그런 이제 심사 기준이 more than marginal, marginality라고도 하는데 이 부분 때문에 이제 많이들 거절이 되세요. 그래서 수익성을 증명하는 어떤 요소들, 이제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 사무실에서는 이제 사업 계획을 철저하게 계획서를 만들어서 주장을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실질적인 이제 세금 신고나 고용 창출이나 아니면 투자금을 받는 거, 아니면 뭐 용역 계약이라든가 매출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인보이스나 계약서 그런 내용들로 증빙 자료를 꾸미고 변호사 편지를 통해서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제 제 마지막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Qualification. 신청자가 어떤 관리감독직이나 필수 전문 인력 또는 뭐 학력, 경력, 뭐 이러한 관련 직종에 종사했던 어떤 내용, 이런 부분들을 가장 이제 강하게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격 조건에 따라서 L비자에 비해서는 이제 상대적으로 자격 조건이 그 개인의 자격 조건이 까다롭지는 않은데 최소 경력 기간 조건이 요구되지 않기 때문에 한국 본사에서 뭐 1년 미만의 어떤 고용이 되어 있는 직원은 L비자는 진행이 안 돼요. L1A나 L1B는 이제 주재원 파견으로 진행이 안 돼요. 1년 이상 고용된 직원이어야 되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E2로 많이 전향을 해서 진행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회사의 employee로 회사의 어떤 그 고용인으로서 파견자로서 나가는 그런 경우에 E2도 많이 쓰여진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이제 598-901, 598-902 쪽으로 전화 주시면 이메일이나 카카오, 인스타그램, 블로그 등으로 이제 연결이 돼서 이제 저희 상담 요청을 하시면 되고요. 뭐 영상을 보시고 영상 소개로 상담 요청을 한다 그러면 보통 20분에서 30분 정도 이제 무료 상담을 저희가 뭐 경우에 따라서 컨텐츠에 따라서 좀 달리 합니다. 왜냐면 이제 아무거나 막 물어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상담료를, 저희도 시간이 돈이니까 상담료를 받기도 하는데 실질적으로 어떤 진지한 고민, 뭐 진행을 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상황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저희가 2, 30분 정도는 무료 상담을 이제 진행을 해드리기도 하니까 뭐 이제 부담 없이 전화를 주셔서 뭐 상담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